안녕하세요. 맘톡에 좀 아는 언니 지민언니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출산 준비물 수유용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맘톡에 출산 준비물 리스트 아직도 다운받지 않으셨나요? 링크 클릭해서 다운 꼭 받아보시고요. 자, 그럼 이제 출력하시고 언니랑 함께 수유용품 어떤 게 필요한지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언제 구입하는 게 좋은지 구입 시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분유 수유를 하실 거라면 출산 전까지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모유 수유를 하실 거라면 일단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뭐 모유 수유하고 싶으시죠. 하지만 사정상 안 되는 분들도 있고 나는 애초부터 분유 수유를 할 거라고 마음 다짐 먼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내가 분유 수유를 할 거다라고 결정하셨다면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아기 출산 전까지 분유 수유용품 그냥 구입하시면 돼요. 하지만 모유 수유를 할 거다 그러면은 어, 조금 복잡해지죠. 모유 수유용품은 최소량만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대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산후조리원 가실 분들은 아예 구입을 안 하셔도, 안 하셔도 돼요. 일단은 산후조리원 들어가서 내가 나오는 모유양 보시면서 조절하시고, 아, 내가 이만큼 모유양이 나오는구나, 유축기 이렇게 필요하겠다, 아니면 어, 유축기 필요 없겠다 라는 게 결정이 되거든요. 그 필요한 경우에는 어, 조리원 나와서 대여 정도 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조리원에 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일단은 최소량만 구입해 놓으세요. 그리고 출산 전에 반드시 구입해야 될 게, 아, 모유 수유, 분유 수유하고 관계없이 수유 등과 쿠션은 꼭 필요하거든요. 요 두, 두 가지는 미리 구입해 두시면 됩니다. 수유등은 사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스탠드나 조명등 활용하시면 되긴 하는데요. 아, 수유등이 아무래도 이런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터치나 스마트폰으로 작동할 수 있고요. 전기 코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조금 편한 편입니다. 내가 만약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조명등이 이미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굳이 구입하실 필요 없습니다. 수유등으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은요, 아모램프 국민 수유등입니다. 수유 쿠션은요, D자형, C자형, 그리고 수유 시트 형식이 있는데요. 어, 엄마들별로 사실 선호하는 형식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떤 형이 더 좋다라고 추천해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일단 있으면 수유할 때 편하니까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이용해 보시고요. 본인한테 맞는 형식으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구입하는 브랜드로는 마더스베이비나 로토토 베베 제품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분유 수유할 때 필요한 제품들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젖병 당연히 필요하겠죠. 큰 젖병은 다섯 개 이상, 그리고 작은 젖병은 두세 개 정도 준비해 두는 게 좋은데요. 작은 사이즈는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그냥 무료로 주기도 하고요. 어, 아기가 한 달만 지나면 먹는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는 거의 별로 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두세 개 정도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사이즈를 많이 많이 구입하시면 사실 좋긴 해요. 아기가 먹고 나면은 저희가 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설거지를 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루치를 다 구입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다섯 개 이상이라고 하지만 열 개 정도 있으면 좋겠죠. 관련해서는 젖병 구매 가이드와 추천 젖병 브랜드 영상 올린 적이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고요. 젖병 구입하셨으면 이제 젖꼭지 필요하겠죠? 젖꼭지는 삼 개월마다 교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젖꼭지는 아기 계열별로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아기가 수유할 때 수유하는 속도를 조절해주는 단계인데요. 보통 젖병 구입하면 일 단계는 이미 가지고 계시니까 이 단계만 별도로 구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기 성장 속도에 따라서 젖꼭지는 단계별로 계속 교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육 개월 이상이 되면 이게 최고 단계의 젖꼭지예요. 그래서 보통은 육 개월 이상부터 돌 때까지 교체 안 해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젖꼭지의 수명은 삼 개월이라고 하니까요. 육 개월 이상이 돼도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젖꼭지 꼭 교체해주세요. 그 다음 필요한 거 반드시 분유가 필요하겠죠. 분유와 관련해서는 관련한 영상 올린 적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저는 분유는 일단은 여기저기 분유 사이트에서 샘플 다 신청해 보시고 아기한테 먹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기한테 맞는 분유가 있거든요. 아무리 비싼 분유라고 해도요, 우리 아기하고 맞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어, 아주 싼 분유라고 해도 우리 아기는 이것만 맞더라 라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기한테 맞는 분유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젖병 세정제 그리고 세척솔 필요하겠죠. 많이 쓰는 브랜드는 에티튜드, 더블하트, 마이비, 베비언스, 비앤비 많이 쓰시고요. 세척솔도 더블하트, 피셔프라이스 많이 쓰십니다. 둘 다 소모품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구입을 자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브랜드 제품 한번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필요한 제품 분유 포트입니다. 분유 포트는 맘톡에서 제공한 출산물 준비물 리스트에는 사실 없거든요. 근데 요거 꼭 추가해 주세요. 친정엄마보다 더 좋은 게 분유 포트라는 말이 있죠. 여기 정말 있으면 편하거든요. 관련한 영상 만들어서 올린 적 있으니까 꼭 클릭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많이 구입하는 제품은 쿠첸이랑 일렉트로룩스 제품 많이 쓰십니다.
그 다음 필요한 제품은 소독기죠. 열탕 소독하실 거라면 큰 냄비하고 젖병 집는 집게만 있으시면 돼요. 하지만 요즘은 젖병 소독기 전문적으로 많이 구입하십니다. 젖병 소독기에 젖병만 살균하는 게 아니에요. 아기가 사용하는 장난감이나 치발기, 젖꼭지, 다양한, 그리고 핸드폰까지 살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젖병 소독기 정말 많이 쓰세요. 구입하실 때 젖병 소독기용 S마크가 있어야지만 살균 기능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많이 쓰는 브랜드는 레이킨, 유팡, 쿠첸 브랜드 많이 구입하십니다. 그 다음 필요한 제품으로는 보온병 필요하겠죠. 주로 밤중 수유할 때 쓰시거나 외출할 때 뜨거운 물 보관하는 용도로 쓰시는데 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제품 쓰시면 돼요. 만약에 새로 사야 한다면 가볍고 세척이 쉽고 보온이 오래되는 제품 구입하시면 되는데요. 어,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로는 조지루시, 서모스, 푸고 제품 많이 구입하십니다. 이 외에 분유 수유하시는 분들은 밖에 이제 다닐 때 필요한 분유 케이스 같은 거 구입하셔야 되는데요. 요즘은 분유 케이스 대신에 뭐 지퍼락에 넣어 다니시거나 항균 팩에 넣어서 다니시거든요. 그게 좀 더 편하니까 거기 넣어 다니시고요. 더 필요한 제품이 있다면 그때그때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모유수유 하는 분들을 위해서 필요한 제품 어떤 게 있을까요? 유축기 필요합니다. 유축기는 젖을 짤 때 필요한 제품인데 어, 사실 수동보다는 전동이 훨씬 더 편해요. 근데 전동은 가격이 만만치 않죠. 그리고 만약에 어, 직장맘이 아니고 집에서 직수를 한다, 아기에게. 그렇다면 유축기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게 되니까 초반에는 그냥 대여해서 몇 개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직장맘이거나 아기에게 직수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유축기 구입하셔야 되고요. 스펙트라, 메델라 제품 많이 사용합니다. 아, 저는 메델라 제품 사용했었고요. 수동이 또 필요해서 수동은 아벤트 제품 사용했었는데 굉장히 편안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필요한 모유 저장팩은요. 직수하는 경우에는 모유 저장팩 필요 없습니다. 직장맘이거나 직수하지 못하는 경우에 요거 필요합니다. 모유 저장뿐만 아니고요. 나중에 이유식 보관할 때도 요거 사용하시니까 만약에 구입하셨다면 다방면으로 활용 가능하실 거고요. 스펙트라 마더케이 제품 많이 선호하십니다. 수유 브래지어는 모유를 직접 먹이거나 아니면 유축할 때 이 브래지어를 착용하면 굉장히 편한데요. 요즘은 수유 나시도 많이 입는 편입니다. 마더스 베이비, 마더피아, 그리고 세컨스킨 제품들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수유 패드 필요한데요. 모유가 새는 걸 막아주죠. 제가 사용해 봤더니 일회용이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마더케이, 더블하트, 마이비 제품 많이 사용하십니다. 자, 오늘은 수유하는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수유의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준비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오늘 구입하면 바로 다음날 새벽에 퀵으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때그때 필요한 거 바로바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맘톡 유튜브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상 맘톡의 좀 아는 언니, 지민 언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